오늘 충청북도 제천 저의 고향에 엄마랑 같이 맛있는 만둣국을 먹으러 왔어요. 여기가 무슨 시장이지? 엄마 여기 무슨 시장이야? 여기 내토시장 안에 옥전 만둣국으로 왔어요.
내토시장.
김치만둣국하고 올챙이 국수. 김치와 함께 비벼 먹는 거. 진짜 옛날 맛 그대로 정말 맛있어요. 6시 내 고향에도 방영되었던 곳이네요. 메뉴판은 제 등 뒤쪽에 있고. <laughs> 김치도 엄청 맛있고 단무지도 맛있고요. 일단 김치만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의 사랑하는 김여사와 함께. <laughs> 김치만두 좀 포장해가지고 가야겠다. 김치 떡만두도.
큰 거 입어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 이제.
마스크는 잠깐 옆으로 내려놓고.
작년에
Korean fusion food style 김치 만둣국. 김치
맞긴 아니야.
김삼 soup? Very very delicious.
목이 불어서.
스트레스 엄청 받아. 내가 막 내 눈치 봐야 돼. 못 먹겠어.